이번 시간에는 확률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이 확률은 이미 배웠어요. 자, 언제 배웠냐면 적어볼까요? 확률의 정의는 상대 도수의 정의와 같고요. 그 다음에 비율의 정의와 같습니다. 비율. 모두가 같은 거예요, 사실은. 모두가 전체분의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큰 의미로 봐서 이 세 가지 확률, 상대도수, 비율. 비율은 초등학교 때 배웠고 상대도수 1학년 때 배우고 지금 2학년 때 배우죠? 같은 개념이에요. 전체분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총합분의 각각의 사건의 경우의 수란 뜻입니다. 자, 요 세 가지 모두 같은 개념이다. 그러면 여러분 확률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쉽겠다라는 느낌이 들죠. 초등학교 때 배우고 비율, 중학교 1학년 때 배우고 상대도수, 그 다음에 확률. 자, 그러면 확률은 무엇입니까? 인데요. 자, 여기서는 뭐냐면 확률이란 말은 우리가 워낙 많이 사용하니까 정확한 개념이 이거예요. 자, 확률은 영어로 probability라고 해서 P를 씁니다. P, probability 해가지고 P를 쓰는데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전체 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 부분이란 뜻이에요. 전체분의 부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일일이 다 외울 필요 없이 확률이 뭐예요? 전체분의 부분이요. 상대도수가 뭐예요? 전체분의 부분이에요. 비율이 뭐예요? 전체분의 부분이에요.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져요. 2의 눈이 나올 확률을 계산하세요. 자, 주사위를 던지는데 2의 눈 나올 확률 전체가 6가지 경우 중에 하나잖아요. 6분의 1입니다. 너무 쉽죠. 3의 배수가 눈이 나올 확률 전체 6개 중에서 3의 배수 3, 6 2개죠. 그죠? 우리는 분수는 무슨 분수만 사용한다고요? 기약분수.
예.
그렇지. 기약분수만 사용해요. 분수는 기약분수만 사용합니다. 이유가 뭐라고요? 기약분수만 사용하는 이유. 같은 값을 가지는 분수가 무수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답이 3분의 1인데 3분의 1도 답이고 6분의 2도 답이고 9분의 2를 곱하면 3을 곱하면 9분의 3도 답이고 무수히 많은 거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분수는 가장 간단한 기하분수만 사용합니다. 이런 것도 알아두세요. 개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보자. 한번 확률을 구해볼까요? 바구니에 사과주스 2병, 포도주스 3병, 오렌지 주스 5병이 들어있어요. 총 8병이 들어있네요. 그러면 사과 주스가 하나를 꺼내는데 사과 주스가 나올 확률은 전체가 8개인데 사과 주스 몇 개예요? 2개. 4분의 1. 쉽죠? 전체분의 부분. 오렌지 주스가 나올 확률 전체가 8개인데 그 중에 5개, 8분의 5. 기약분수. 자, 그 다음에 2번을 볼까요? 가위바위보. 많이 나오죠? 자, 동수가 이길 확률 계산해 보세요. 자, 가위바위보를 하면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기는 경우, 비기는 경우, 지는 경우. 오케이? 가위바위보를 하면 보세요. 전체는 동수도 세 가지 낼 수 있죠. 3. 그 다음에 예지도 몇 가지 낼 수 있어요? 세 가지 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3 곱하기 3이야. 분모는 전체는 총 9가지 경우가 있어요. 그때 동수가 이긴다는 것은 주먹으로 이기거나 가위로 이기거나 부로 이기거나 세 가지. 이렇게. 약분하면 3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전체분의 부분, 전체 경우의 수분의 사건의 경우의 수. 자, 그 다음에 확률은 어떤 성질이 있을까요? 얘들아, 확률은 아까 정의를 다시 한번 써볼까요? 확률은 전체분의 부분이라고 그랬죠. 그죠? 전체분의 부분. 그러면 이 값은 1보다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죠. 왜냐면 부분이 커봤자 전체니까. 그죠? 그리고 부분이 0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 값은 상대도수도 똑같고 비율도 같아요. 오케이? 자, 이게 성질이에요. 이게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죠? 자, 그러면 각각의 경우를 한번 볼까요? 아, 여기 먼저 정리된 걸 보자. 확률의 성질 1번. 확률은 P로 쓰는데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고요. 확률이 0이 될 수도 있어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은 사건이 있을 수 있죠. 네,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은 확률이 1입니다. 오케이? 0이거나 1일 수가 있어요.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 있어요.
자, 보자. 여기 사탕 10개가 한 봉지에 들어있는데 오렌지 맛 6개, 포도 맛 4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를 꺼내요. 근데 오렌지 맛이 사탕이 나올 확률. 자, 그러면 전체 10개 중에서 6이죠. 5분의 3 이렇게 계산하죠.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사과 맛, 이건 없잖아요. 그러면 10분의 0이 됩니다. 0이에요. 확률이 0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일 맛인데 둘 다 과일 맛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10분의 10이 되는 거예요. 즉 확률이 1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확률의 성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확률에서만 아주 특이하게 이런 걸 사용합니다. 집합과 좀 비슷한, 나중에 고등학교 수학에 집합을 배우거든요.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사건 하는 확률이에요. 자, 여러분 여사건이라는 게 있어요. 여사건 적어보세요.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사건, 발생하지 않을 사건 이란 뜻이에요. 여사건 이란 말을 쓰기도 해요. 종종. 여사건의 확률을 구하세요. 그러면 어떤 사건이 발생하지 않을 사건의 확률을 말하는 거예요. 발생하지 않을 사건. 자, 발생하지 않을 사건은 뭐냐면 이퀄 한번 적어볼까요? 전체 반드시 일어나는 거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에요. 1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빼주면 사건 A가 발생하지 않을 사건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보자. 자, 여기서 일단은 보세요. 확률의 성질 두 번째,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1 빼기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계산해 주면 됩니다. 자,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1 빼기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계산해 주면 돼요.
자, 보자. 4번을 볼까요? 어느 회사 제품이 1000개 중 1000개 중 불량품이 3개 들어있다고 합니다. 한 개를 임의로 고를 때 불량품이 아닐 확률이에요. 그러면 자, 불량품이 아닐 확률은 1에서 불량품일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 그죠? 불량일 확률을 빼면 되죠. 이렇게 계산하라는 얘기예요. 1 빼기 1000개 중에서 3개. 이게 불량률이잖아요. 그죠? 불량률 1000개분의 3개. 그래서 불량품이 아닐 확률은 1000분의 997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이거를 나중에 여사건의 확률이라고 부를 겁니다. 여사건의 확률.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요. 어떤 경우의 수나 확률을 구할 때 적어도 한 번, 이 적어도라는 것을 계산하는 경우의 수나 확률 문제가 종종 나옵니다. 적어도 한 번. 적어도 한 번이라는 것은 한 번 또는 두 번을 다 말하잖아요. 그죠? 두 번 던지는데 적어도 한 번, 한 번 또는 두 번이잖아요. 한 번 나올 확률 and 두 번 나올 확률, 이걸 각각을 계산하는 것보다 전체 사건에서 아예 발생하지 않을 확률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자, 동전 한 개를 두 번 던집니다. 적어도 한 번은 앞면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1에서 두 번 모두 뒷면이 나올 확률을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총 두 번 동전을 던질 때 나타날 경우의 수는 4가지고요. 뒷면이 나올 경우의 수는 한 가지잖아요. 4분의 1, 1 빼기 4분의 1이 돼서 4분의 3이 됩니다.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아, 여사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사건. 적어도란 말이 나오면 여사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을 볼까요? 자, 여기서 보면 결과는 두 팀이 축구를 하는데 무승부 없이 승과 패 둘 중 하나로 나타난다고 할 때 두 경기 중 적어도 한 경기에서 승패를 마칠 확률. 그럼 적어도란 말이 나왔죠? 자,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라고요? 1 빼기 여사건 모두 틀릴 확률. 1 빼기 모두 틀릴 확률.
승과 패를 임의대로 고르는 거니까 맞추거나 틀리거나 모두 2분의 1이에요. 확률이. 그러면 첫 번째도 틀리고 그리고 두 번째도 틀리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1 빼기 4분의 1이 됩니다. 4분의 3이에요. 시간이 약간 초과되는데 일단은 우리 좀만 더 해보자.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우리가 설명했던 경우의 수와 똑같아요. 또는으로 연결된 것은 우리는 합의 법칙입니다. 합의 법칙이에요. 합의 법칙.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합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두 확률을 더하면 됩니다. 또는으로 연결되는 사건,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 사건 똑같아요. 이 확률은 더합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조건은 뭐냐면 두 사건 A, B가 동시에 발생하면 안 돼요. 동시에 발생하면 안 돼요. 이럴 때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더합니다. 중요한 건 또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더합니다. 오케이? 더합니다. 합의 법칙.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다는 조건이 꼭 있어요. 시간이 부족해서 필기할 시간을 못 주니까 나중에 영상을 보면서 좀 필기를 해주세요. 자, 예를 들어서 보자. 6번. 자, 유정이는 수요일과 토요일 중에 봉사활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고 임의로 하루를 선택할 때 선택한 요일이 수요일 또는 토요일일 확률 또는으로 돼 있죠. 여러분 동시에 발생할 수 없죠. 수요일 and 토요일인 날은 없어요. 수요일이거나 토요일이죠. 그죠? 그래서 수요일일 확률은 전체가 31일인데 수요일이 5일이네요. 또는 플러스 전체가 31일인데 토요일 날은 4일입니다. 그래서 31분의 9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합의 법칙. 합의 법칙이에요. 합의 법칙. 자, 그 다음에 주사위를 던져서 자, 동시에 던집니다. 차례대로로 해석해 항상 동시에는, 그죠? 근데 수의 합이 5 또는 8일 확률. 여기서 여러분 5이면서 동시에 8일 수가 있나요? 없죠. 그죠? 수의 합이 5임과 동시에 8일 수 없죠. 합의 법칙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두 사건이. 그러면 5일 경우의 수, 5일 확률. 자, 5일 확률은 주사위 두 개를 던지면 전체의 경우의 수는 6 곱하기 6분의 합이 5가 되는 경우는 4가지. 여기 빨간색 4, 1, 3, 2, 2, 3, 1, 4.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자, 주사위 두 개 던지니까 분모는 6 곱하기 6. 합이 8인 경우는 6, 2, 5, 3, 4, 4, 3, 5, 2, 6. 다섯 가지. 해서 36분의 4 더하기 36분의 5가 돼서요. 36분의 9, 9, 4, 36, 4분의 1입니다. 주사위를 두 개 던지면 모든 경우의 수는 주사위 하나가 6, 그죠? 6가지 경우 주사위 또 두 개니까 6 곱하기 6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확률이라고 합니다. 확률, 덧셈 합의 법칙이라고 불러요. 자, 그 다음에 요거하고 이제 곱의 법칙하고 끝내도록 할게. 7번을 볼까요? 1부터 10까지 자연수가 적힌 10장의 카드에서 한 장을 뽑을 때 카드에 적힌 수가 2의 배수 또는 7의 배수 또는 이죠. 10까지는 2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7의 배수인 분수가 없어요. 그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2의 배수인 확률은 전체 10개 중에서 2의 배수 5, 그죠? 더하기 전체 10개 중에 7의 배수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7. 그래서 1. 그래서 10분의 6, 5분의 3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자, 이제 끝으로 갑니다. 곱의 법칙이에요. 자, 똑같아요. 경우의 수와 똑같이 동시에 발생합니다. 얘를 곱의 법칙이라 불러요. 곱의 법칙. 이때 동시에는 뭐라고요? 차례대로 또는 모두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차례대로 또는 모두라고 해석해야 돼요. 이 동시에는 항상 옷을 입을 때 상의와 하의를 입는 경우를 생각하면 돼요. 모두란 뜻이죠. 차례대로란 뜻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사건의 확률을 곱합니다. 라는 거예요. 자, 이때 보자. 두 사건 A, B가 서로 영향을 끼치면 안 돼요. 각각에 대해서 영향을 끼치지 않을 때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발생할 확률은 곱합니다. 이때 중요한 거 와예요. 이 와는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차례대로 모두란 뜻이에요. 차례대로 and 모두 라는 뜻을 해석하면 됩니다.
그럴 때는 두 확률을 계산해서 곱한다라는 거예요. 곱의 법칙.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서 보세요. 한 개의 동전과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집니다. 동전은 경우의 수가 두 가지, 주사위는 여섯 가지죠. 동전은 앞면이 나오고, 자, 고, 그리고죠. 두 번째, 주사위는 소수의 눈이 나올 경우의 수예요. 그러면 동전이 앞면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잖아요. 그 주사위가 소수 나온다는 건 주사위는 전체가 6이고 소수는 2, 3, 5 세 가지. 3. 그래서 결국에 2분의 1 곱하기 6분의 3인데 6분의 3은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 됩니다. 라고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두 사건 모두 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요 9번 고생했습니다. 마지막 문제 풀고 끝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중학교 2학년 수학 마지막 수업이니까 여러분들이 부모님하고 잘 상의하면 돼요. 그러니까 중학교 2학년 수학의 복습, 이거는 본인이 느끼는 게 있을 거야. 개념이 아직 미비해. 그러면 한 번 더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케이 됐어. 중학교 3학년 예습 시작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하는 거예요. 자, 9번 보자. A 접시에 단팥빵 4개, 야채빵 1개가 놓여 있습니다. 또 B 접시에는 A 접시, B 접시, 단팥 찐빵 3개, 야채 찐빵 3개가 놓여 있습니다. 각각 한 개씩 입으로 집을 때 모두 야채 찐빵. 자, 그러면 A 접시 and 그리고 B 접시라고 볼 수 있죠. 그죠? A 접시에서 하나를 고를 때 야채일 확률은 전체가 5개 중에서 하나죠. B 접시에서는 총 6개 중에서 3개입니다. 그리고 곱하란 뜻입니다. 자, 얘는 기약분수로 바꾸면 2분의 1이죠. 그래서 곱하니까 10분의 1. 자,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은 경우의 수와 확률이 똑같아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자, 지금 필기 시간이 부족했을 텐데 나중에 영상을 보면서 다시 복습을 해주세요. 오케이?